음, 설명을 잘 해주세요. 엄, 여기 보시고요. 설명을 해주세요. 어이구. 음, 그렇게 하는 거예요? 네. 오, 그렇게 하는 거군요. 네, 또 설명해 주세요. 돌아다니면서 설명하시는 분이군요. 네. 오, 뭐 많이 쓰셨는데요? 오. 아, 거기에 앉아서도 좀 쓰고요. 이제 엄마한테 설명해 주실 거예요? 아, 흥에 겨워.
어려, 어려워?
어, 잘 안 풀려. 여기가 아니었는데, 그치? 자, 넘겨서. 네, 그러셨어요? 오, 이제 완성하셨어요? 아, 조금 더 하셔. 고맙습니다. 아, 들고 있어요? 어, 마음에 안 들어. 내가 들고 해야지.
까다로우셔.
오, 아빠도 좀 줬다가, 아, 고민도 좀 하다. 아, 고민하고, 고민을 좀 하다가, 음, 네.
신아, come come.
어, 내비둬요.
안녕?
어, 시윤이 머리가 복잡해요, 지금. 그죠? 막 생각할 게 너무 많아요.